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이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드 매그너스 먹자를 왔습니다. 먹자 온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먹자 할 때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네, 주의사항이 있는데 일단 들어가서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펫이 있으신 분들은 펫 아이템 줍기를 오프하는데 저는 그냥 어차피 그냥 이걸 펫을 빼놓겠습니다. 그리고 bind기 멋대로 쓰면 안 돼요. 저는 혹시 모르니까 펫을 빼놓는데 보통은 아이템 줍기 스킬 이거를 체크를 풀어놓으면 되십니다. 저는 그냥 귀찮아서 펫을 빼놨습니다. 지금 혹시 삑 나가지고 막 펫줍 그거 돼 있으면은 안 되니까. 그리고 하드 매그너스를 들어가면은 물약을 사용 시에 10초였나 쿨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약을 아주 잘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드 매그너스 하시는 딜러분들 보면은 <coughs> 펫 자동 물약도 보통 꺼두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사례가 꼈나? 예. 그리고 우선 들어가서 하늘에서 떨어지는 운석은 잘 피하셔야 되고요. 예, 주제것 잘 피해야 되고, 이렇게 잘 못 피하면은 벌써 저는 헤븐 도어가 까였습니다. 예. 그냥 이렇게 죽으면은 일단 그냥 있어요. 그냥 한 1분 30초 정도까지는 그냥 있어도 되는데 자동 부활이네요. 자동 부활. 그리고 데스 카운터가 있습니다. 15개죠. 데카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잘해야 돼요. 원래는 한 1분 30초 후에 부활하면 됐는데, 예, 뭔진 모르겠지만, 예, 나오자마자 또 이렇게 피가 엄청 까이고 있습니다. 제가. 오, 피해줘야 돼 이거. 물약 안돼. 죽었다 이거. 예, 이렇게 또 죽었네요. 지금 눈물이 납니다 제가. 그냥 이제 자기가 이제 뭐 무빙 좀 되시는 분들은 피하시면 돼요. 저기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저기 보이시는 분들처럼. 아니면 좋은 게 이제 도적 같은 경우에는 그 다크 사이트를 쓰면은 운석을 피할 수 있어요. 그게 아주 개꿀이죠.
이제 뭐 그냥 태어나면 일단 그냥 운석 피하기 게임. 운석만 피하시면 됩니다. 운석 피하기, 운석 피하다가 이렇게 또 죽죠. 그냥 시간 다 돼갖고 알아서 부활할 때까지 그냥 부활 안 하면 돼요. 이제 딱히 할 멘트도 떨어졌고, 이제 또 부활하면 또 운석 피하기 게임이나 한 판 즐겨보도록 하죠. 그리고 모서리에 있으면은 무슨 독 같은 게 나와요. 독 같은 게 나오면은 안 돼, 죽어요. 물약 빨아줘. 예, 이렇게 독이 떨어져요. 근처에 있으면 터져요. 저기 리을 지읒 저거 말하는 거는 비숍의 리저를 부탁하라는 겁니다. 비숍의 리저를 말하는 건데, 비숍이 지금 잠수인가요? 비숍이 잠수인 것 같은데요? 비숍이 잠수를 타네요. 이렇게 잠수 타면은 엄청 욕먹어요. 이렇게 독 상태가 걸렸을 때는 비숍이 힐을 해주지 않는 이상은, 예, 상태 이상에서 안 풀려납니다. 최대한 매그너스랑 붙어갖고 있는 게 아무래도 가장 살 확률이 높죠. 아무래도 이렇게 겉에 있으면 이렇게 자꾸 이렇게 독이 터져요. 여기 막 모서리에. 그러니까 저는 가능한 매그너스 근처에 붙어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즉사기에 죽었네요. 아, 근데 하늘에서 운석도 떨어지고 즉사기도 날라와가지고 이건 피할 수가 없었어요. 이거는 변명이 아닙니다. 원래 이게 데스 카운터가 파티 종합으로 50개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제 개인 데카 15개인가? 개인 데카 15개인가? 개인 데카 15개면 개꿀이죠. 9개? 이제 나 죽으면은 8개 되면 그거예요.
자, 부활합니다. 그냥. 잡은 것 같네요. 비숍이 리저를 안 써요. 자, 부활합니다. 그냥 이제 다 잡았잖아요. 노망인 것 같습니다. 망토가 없네요. 망토가. 자, 이제 딜러가 먹으라 하면은 펫을 키고 먹으면 돼요. 아니면 아이템 줍기 버튼 이거 클릭해서 먹으면 돼요. 맛있게 냠냠냠냠 먹어줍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펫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한 판을 더 돌 거기 때문입니다. 한 판 더 도는 거 아니었니?
당신이 저의
일단 하메 초기화하라니까 완료. 아, 30분 있지. 30분 입장쿨 있지. 야, 머리 잘 썼네. 어디 보자. 하메 코인. 그래, 이 매그너스 코인. 이 매그너스 코인이 몇십에서 몇백 개가 있으면은 장갑, 벨트 뭐 이런 걸로 바꿀 수 있죠. 그냥 뭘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사는 게 바람직합니다. 암 걸려요. 자, 이렇게 하메 먹자는 끝.